번째 방은 어, 잠시 들어가서 이야기해 보실까요?
들어갈까요?
저희가 인터뷰했던 곳이 저기잖아요.
맞아요.
안방에 침대를 안 두시고 여기다가 두신 이유가 초에 들어오셨을 때 금액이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였었습니까?
저희가 지금 월세로 단기를 살고 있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원래는 이천에 지
일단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캠핑 유튜브 채널을 이제 운영하면서 부부 크리에이터로 살고 있는
네. 네!
<laughs> 민우입니다.
<laughs>
<laughs> 이게 저희 시그니처 인사거든요.
아, 어, 네네네.
네, 내미님이고 저는 민우고
네.
네.
이렇게 해서 내민우.
네.
오, 되게 아이돌처럼 이렇게 해주시는군요.
네, 그런 거 중요하잖아요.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또 네, 네.
그래서 반갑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럼 일단은 쪼다가 같이 이렇게 유튜브를 하시게 된 거예요?
아, 이분이 인스타그램으로 이제 캠핑하는 여성을 찾다가, 네.
여성을?
캠핑을 하는 여자친구를 만들고 싶어서 음.
이렇게 찾다가 저를 발견해서 이제 연인하다가 결혼까지 하게 되고, 캠핑을 다니면서 너무 둘이 재밌으니까 우리도 해볼까?
아,
해볼까? 이렇게 하다가 시작을 그냥 하게 됐어요.
그럼 어떻게 보면 두 분 다 취미가 업이 되신.
네.
항상 캠핑할 때도 제가 이게 찍어주는 걸 좋아했고 찍히는 걸 좋아했었어요.
네.
그러다가 우연히 저희가 좋아하는 캠핑 유튜브 채널에 한번 출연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나.
거기서 한번 약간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고 어?
오.
우리도 한번 해보자.
와, 내가 해도 저거보다 잘하겠다.
아니, 그건 아니야.
아니 그런 건 아니야.
<laughs> 이런 식으로.
큰일 나요. 우리도 저렇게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죠.
네. 아, 어, 그럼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겁니까?
저희가 이십 년도에 했으니까 이제 삼 년 차?
그래서 캠핑을 이제 하고 계신다고 하셔갖고 여기 집을 제가 쓱 봤는데, 그러니까 모든 가구나 이런 것들이 하이브리드, 제가 느끼기엔 좀, 좀 이런
아, 어, 맞아요, 맞아요.
오.
이걸 들고 그대로 나가시나? 뭐 이런 <laughs> 생각도 좀 하고.
<laughs> 네.
일단은 여기가 경기도 양주라는 곳입니다.
네.
그러면 두 분은 왜 여기에 터를 잡게 되셨나요?
저희가 분양을 받아서 이제 곧 들어갈 집이 있는데 그 집이랑 전에 살던 전셋집이랑 팔 개월 정도의 텀이 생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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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텀 기간 동안 어떻게 지낼까 여기저기 많이 알아봤거든요. 근데 경기도권에서는 양주가 가장 합리적인 가격이더라고요.
아, 금액이 제일 합리적인.
네네.
네.
아.
그리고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 캠핑장이 여기에서 한 십 분 거리에 있어요. 그러면은 아, 거기 가기도 좋겠다.
<laughs>
아, 그래서
네.
네.
그리고 또 여기서 강원도로 포천, 가평 이런 쪽으로 빠지기도
가기도 좋죠. 네.
음.
너무 좋고.
저희는 출근하는 직장이 캠핑장이다 보니까 이
네.
음, 음,
포천, 남양주 요런 데 다 몰려 있다 보니까.
음.
와, 이게 어떻게 보면 직주 근접이 여긴 거군요.
오,
어떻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보면은 와, 되게 새롭네요.
<laughs>
와. 그럼 조금 살아보시면서 아, 요거는 조금 아쉽다 이런 게 조금 있나요?
어제 와이프가 서울을 지하철을 통해서 갔다 왔어요. 여기 지하철역이 있긴 있거든요. 일 호선 덕계역이 도보 십 오 분 거리에 있는데 지하철 타고 갔다 왔는데 진이 빠져서 돌아온 거예요.
뭐, 네. 아, 멀긴 해요.
아.
근데 또 성수동이나 이런 쪽은 차로 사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네. 아.
음.
구리 쪽으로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여기서 빨리 가면 한 삼십오 분,
오.
음.
막히면 한 시간 이내 이렇게.
또 그렇게 가는 것도 이제 괜찮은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팔 개월간 임시거처로 이제 계신 곳인데, 아, 저는 사실은 여기를 그냥 오, 와서 살고 계시겠구나라고 생각했던 게, 아, 제가 만약에 팔 개월 있다 이사를 갈 거라면 이렇게 세팅을 안 했을 것 같거든요.
아이, 그래서 좀 허무했어요. 다, 이걸 다 꾸리고 나서, 어, 잠깐만, 몇 개월 남았지?
하시고 나서
<laughs> 좀 허무한 거예요.
아, 뭐 그 정도로 너무 애정을 갖고 해놓으신 것 같아서 좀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복도가 길게 일단 있고 방이 두 개인데 창고 방 하나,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침실이고요.
네.
그리고 거실, 주방, 그리고 저기에 이제 저희가 인터뷰했던 방이 있는 이제 요런 곳인데, 그러면은 잠시 이제 지나가는 요런 집을 선택할 때 이런 거를 생각하면 좋다, 막 요런 것들이 좀 있나요?
네.
저희가 이 집을 알아보러 올 때도 여러 집을 여기 근처에 많이 봤는데 여기를 선택했던 이유는 다음 분양받을 집이랑 크기가 가장 비슷한 사이즈의
아,
아,
집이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큰 집도 있었고 막, 막 로얄층 이런 집도
막 로얄층이라고 해서
네네.
있었는데
가격이 되게 좋게 그것도.
아, 로얄층?
어,
네.
로얄층은 뭡니까?
로얄층은 복층으로 이렇게 막 위에,
뭐, 뭐.
아, 아, 네네.
근데 그런 집들 잠깐 살아볼까? 욕심도 나긴 했었는데 이게 다음 집에 들어갈 집이 너무 작아지면 짐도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약간
네. 아.
약간 현타 올 것 같긴 해요.
괴리감도 올 것 같고 그래서
<laughs>
<laughs> 네.
이제 최대한 비슷한 사이즈로 가자라고 해서 사실은 이 집의
네.
네.
지금 세팅이 다음 분양받은 집의 베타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와, 네.
어떻게 보면 연습이에요.
네네. 연습을 여기서 한번 하고 가는 거예요.
체험판?
네,
네.
체험판.
체험판이에요.
어.
와, 이거 너무 되게 좋은 접근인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여기에 좀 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거를 업그레이드해서 컨트롤 씨브이 할 수가 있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 이십삼 년 초에 들어오셨을 때 금액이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였었습니까?
저희가 지금 월세로 단기를 살고 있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원래는 이천에 칠십. 근데 좋은 부동산과 좋은 집주인분을 만나가지고 천에 칠십에 계약을 해주셨어요.
네. 천에 칠십이요?
네.
네. 단기니까.
오, 이게
괜찮죠? <laughs>
<laughs>
<laughs> 와, 이게 위치가 진짜, 오, 천에 칠십.
천에 칠십 너무 괜찮죠.
오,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집이 몇 평 정도 될까요?
네.
오구 타입이고요.
오구 타입, 네.
평으로 따지면 스물네 평.
음.
스물네 평.
네, 입니다.
오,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가 현관인데요.
네, 이거는 이제 차에 저희가 루프탑에 데크를 또 이렇게 달아놨거든요.
네.
거기로 올라가기 위한 사다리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 가장 애착템인데 이게 <laughs> 캠핑 짐 나를 때
그리고 남편들의 필수템이어야 되는
네.
쓰는 왜건이거든요.
웨건.
이렇게 접혀 있을 때는 패킹 사이즈가 되게 작잖아요.
네.
근데 이걸 피면 이렇게 늘어나요.
오, 사람도 탈 수 있나요?
이렇게
네, 아이들.
아이들 정도는 탈 수 있어요.
오, 네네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캠핑 짐을 실으려고 이제 구매를 해서 쓰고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남편들은 일반 쓰레기, 뭐 재활용 쓰레기 이런 거 분리수거하러 갈 때 손이 모자라잖아요.
네. 네. <laughs> 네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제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아, 여기에 다 이제 싣고?
네. 그러면 엘리베이터 딱 탔을 때 다른 이제 남편분들이 보시고 되게 부러워하세요.
네.
와, 이거 인싸템이다 이러면서.
근데 이거를 캠핑하시는 분들도 다 공감을 하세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이걸 이제 재활용할 때 버리니까.
와.
캠핑 장비 중에 제일 잘 쓰는 아이템입니다.
아, 그래요?
이거를 한 몇 년 썼죠? 삼, 사 년 썼나?
네, 삼, 사 년 썼어요.
삼 년?
그러면은 일주일에 몇 번 그렇게 캠핑 나가시나요? 이게 직, 아, 한 번.
한 번씩이요. 뭐 두 번도 나가고.
많게는 두 번.
아, 오.
그게 이제 일상이에요.
이게 어떻습니까? 뭔가 취미가 업이 됐을 때 조금 뭔가 궁금합니다. 특히 이거는 두 분의 뭔가 그거니까
음,
음,
좀 궁금해요.
저희는 너무 재밌어요. 그냥 항상 그래요.
오.
재밌는 삶이다. 힘들어도 재밌는 삶이다. 그냥 이렇게 놀면서 일하는 건데 감사한 삶 아니냐?
음,
맨날 이렇게 둘이 얘기를 해요.
네.
그냥.
취미적인 부분을 놓치지 않으려고 해요. 아무리 업이어도
네.
음.
가서 우리끼리 좀 즐길 수 있는 뭐라도 하나씩 하려고 하고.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방 한번 들어가서
네.
네.
얘기해 볼까요? 여기가 그 창고의 느낌인데 일단 제가
네.
네.
느낀 거는 뭐가 많네요.
많아요.
네.
일단 많아요. 저희가 사 년 동안 하다 보니까 같은 아이템으로 컨텐츠를 매번 할 수 없잖아요. 조금씩 바꿔가야 되니까 저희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작업 도구들인, 일,
네.
네.
일할 때 쓰는 도구들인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캠핑 하시는 분들보다도 좀 많은 편이기는 해요.
아, 네. 네.
이쪽은 거의 텐트들이 있고 텐트들이 이제 종류별로 <laughs> 이제.
아, 텐트가 왜 이렇게 많?
매번 다르게 쳐야 되니까 컨텐츠에서.
네. 그래서 저희는 차에 고정짐은 항상 두고 짐만 바꾸는 편이에요.
아, 네.
그래서 오늘 네.
아, 그럼 텐트만 바꾸는 느낌인 거예요?
텐트랑 약간 그거랑 비슷한 컨셉인 것들을 조금씩 더 챙겨가고,
음, 어,
아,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면 텐트라고 해서 약간 쾌적해요. 대신,
티셔츠도 순면티가 쾌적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
대신 무겁죠. 부피가 크고.
네. 요거는 캠핑 냉장고.
어, 냉장고도 들고 다니시네.
이제 그러니까 캠핑이 옛날이랑 많이 달라졌어요.
<laughs>
와,
사람들이 머무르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조금 더 쾌적하게 하다 보니까 전자용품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네. 오.
여름에 맥주를 해놓으면은 기가 막히게 시원해가지고.
와. 어, 그럼 전기는 뭐 배터리 같은 거 들고 가는 겁니까?
아니요, 다 캠핑장에 있어요.
아, 또 있어요?
네, 네.
저희는 그래서 전기가 되는 오토 캠핑장만 가죠.
아, 뭔가 크기도 다르고 재질도 다른 것들이 모여있는 거는 정리가 정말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어, 맞아, 맞아.
오.
어, 근데 여기 뭔가 이렇게 할 때 좀 좋다 이런 정리 팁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이게 이제 토르 박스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그 작은 소도구짐 같은 것들을 많이 넣는 편이고,
네.
좀 큰 짐들 대부분 밑에 다 들어가 있어요.
아, 네.
요즘에 이 박스에 짐을 다 넣고 가서 이걸로만 캠핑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음, 테이블처럼 쓰기도 하고 캠핑 가서 여기다가 짐을 넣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캠핑용 박스로 유명해요.
어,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 박스를 캠핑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집에서 정리하는 데 쓰고 있는 거죠.
아, 하이브리드. 예,
하이브리드.
그쵸.
뭐, 어, 이거 하나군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가방 같은 것들도 다 여기 넣어놨어요.
네.
아,
파우치류들이 진짜 많거든요. 캠핑을 하다 보면은 이것도 막 이렇게 두면은 너저분하잖아요.
네. 네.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넣어두면 편안하죠.
음.
오.
여기 이 장은 지금은 안 나오는데 신랑이 그 총각 때부터 썼던 이케아 장이에요.
뭐 좀 그래요?
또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게 침낭을 보관하고 있거든요. 침낭은 이제 좀 막혀있는 데보다 이렇게 공기가 통하고 원래는 걸어놓는 게 좀 정석이기는 해요.
아.
근데 살짝만 접어놔서 이렇게 두니까 되게 편하고.
아, 이게 말씀해주신 것처럼 뚫려 있어서 뭔가 환기도 잘 되고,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여기 뭐뭐 있지를 알 수도
오,
맞아요.
있고.
맞아요.
네.
이것도 이제 캠핑 박스인데 플립 박스라고 해서 얘가 접혀요. 여기다가 뭐 짐 같은 거 하면은 서랍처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오, 그러네요, 지금?
네, 이렇게.
이, 이따도 보실 텐데 저희 집의 대부분의 수납장들이 그
네.
음.
근간이 다 이런 구조입니다.
다 이런 거군요.
네.
네네네. 또 캠핑 매주 촬영을 하다 보면 필요한 게 각종 이제 배터리 이런 것들이거든요.
아.
그래서 충전을 매주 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유에스비 충전을 하면은 이게 정리가 안 돼요.
네.
얘는 각자 이 여섯 개의 위치가 다르게 있어가지고 서로 간섭이 없어서 네, 꼬이지도 않고.
네. 아, 꼬이지도 않고.
네.
음.
오, 여기가 두 번째 방을 먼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은 어, 잠시 들어가서 얘기해
네.
들어갈까요?
보실까요? 저희가 인터뷰했던 곳이 저기잖아요.
맞아요.
안방에 침대를 안 두시고 여기다가 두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좁은 공간에서 자는 게 훨씬 더 잠이 잘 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방에서 한번 침실을 써보고 싶었고, 안방이라고 하는 곳이 사실 화장실도 있고 드레스룸이 있어요.
음. 네네.
그럼 옷먼지들이 이렇게 있으면 잘 때 쾌적하지가 않을 것 같아서 여기 그냥 잠만 딱 자는 용도로 해봤어요.
아. 어, 그러면은 베타에서 이제 그거는 본섭에 업데이트 됩니까?
네. 오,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아, 변경되지 않을 예정이군요?
네. 네네.
네.
테스트로 잠깐 해봤는데 어, 이거 너무 괜찮은 것
아.
네.
오, 그래요?
같아요. 네. 사실 침대를 놓고 나면 침대 외에 공간이 남아도 쓸 수가 없더라고요.
보통 침실은 그쵸, 그쵸.
네.
네네.
음.
그래서 최대한 여기서는 좁게 이제 이 놓고 안방을 이따 가보시면 알겠, 알겠지만 넓게 해서 좀 저기서 다른 공간처럼 사용을 해보자, 이게 되더라고요.
아. 아까 보니까 살짝 멀티미디어 룸
맞아요.
어, 맞아요. 저희가 미디어
같은.
저희 미디어
네.
방이라고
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미디어 방으로 가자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네.
그러니까 방마다 이제 미디어를 시청할 수 있는 장치들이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빔 프로젝터여서 벽에 싸가지고 자기 전까지 좀 보다 잠들고, 그리고 핸드폰 요거는 이제 힐링템으로 이렇게 있고.
네. 아, 힐링템으로.
<laughs>
여기가 화장실. 화장실 좀 먼저 보실까요?
네. 여기는 보통 손님들 쓰거나 반신욕을 하는 곳이에요.
네. 아, 욕조가 있으니까.
네.
네.
아.
이것도 하나 팁인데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이제 볼일 보고 냄새를 싹 잡아줄 수 있는 게 성냥이거든요.
어, 그래요?
네. 뭐 이렇게 샴푸로 뭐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럴 필요 없이 요거 탁 하나 해가지고 냄새 잡고, 화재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는 물로 한번 꼭 끄고서 버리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완전 팁입니다.
어. 아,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짧고 굵은 인센스 스틱
맞아요.
네.
같은 느낌인 거군요.
네네네.
이거는 팔로산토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불로 한 다음에 하면 이 연기가 약간 나무 냄새 나거든요.
아. 네. 어, 어, 그러네요.
이거는 그리고 깎아서 다시 쓰고 또 쓰고 그렇게 쓰는 거예요.
아.
이렇게 딱 두면은 냄새가 싹 잡히죠.
좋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거실을 좀 먼저 볼 수 있을까요?
네.
거실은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그냥 사무실로 써보자. 원래는 저희가 이 집에 들어오기 전에 전세로 살던 집에서는 사무실을 따로 구해서 거기서 이제 출근을 하면서 편집을 했었거든요.
네.
거리가 멀어져가지고 그 공간을 빼고 집에다 세팅을 해보자. 그래서 안방도 저렇게 들어가고 이 공간도 이렇게 거실처럼 쓰고 있고 여기를
아, 사무실로.
음.
사무실로 쓰는 거죠.
생각해보면 거실이 제일 넓은 공간인데 사무실로 쓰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여기가 이제 남편 자리 그리고 제 자리여가지고 둘이 같이 일을 하고 이런 암체어 둬서 모니터를 좀 뒀고요.
네. 아, 그렇군요. 아, 이제 이게 옵션 보시고 모니터 한번 주시고
모니터 암을 설치를 했어요. 예.
네.
여기 옆에는 뭔가요?
아, 이것도 아까 방 안에서 봤던 박스 기억하시죠?
아, 네, 네, 네.
그거의 다른 컬러 박스를 두 개를 포개서 바퀴를 달아가지고 트롤리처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아, 오, 바퀴를 밑에 다신 거예요?
네, 바퀴 옵션이 있어요.
옵션이 되게 많아요, 이 박스에. 그래서 여기는 외출하고 다녀온 가방이라든지 저희
아, 네.
저희 촬영 장비, 카메라 그런 거.
이제 뭐 카메라 촬영 장비라든지, 그리고 여기다 바퀴 둔 게 청소하기 편하게 이렇게.
네. 아, 뺐다가 이제 하실 수 있도록?
네.
네네.
네.
이것도 지금 원래는 없는 가벽인데 여기도 뚫려 있으니까 주방이랑 분리가 안 되는
아, 요거요? 네네.
어, 일할 때 이제 딱
느낌.
아, 네네네.
집중이 되면 좋으니까.
네, 그래서 요거를 따로 구매를 해가지고 그냥 조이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가벽을 좀 설치를 해봤습니다.
오. 아, 여기가 그 새로 지어진 아파트만
맞아요.
네.
있는 이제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저기 이제 공사하고 있고.
네.
그러면은 좀 뭔가 내가 걸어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가 조금 여기 그래도 좀 갖춰져 있는 편인가요?
네, 이게 약간 구도심과 신도심이 섞여 있어요.
그래도
아, 그래요?
그래서 옛 정취가 아직 남아있는 공간들이 있고, 그래서 오래된 맛집 그런 게 있고,
네. 네네. 아, 오, 좋다.
오, 그런 거 진짜 많아요. 네.
그리고 신도심의 약간 프랜차이즈들 그런
네네.
네.
것들도 없지 않아요.
오, 그런 거 되게 좋네요.
네, 그렇게 섞여 있어서 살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오, 오.
걸어서 마트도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아요.
네.
그
그럼 혹시 이쪽 거실에서 좀 더 말씀해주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우리
요, 요즘 제일 만족하고 있는 아이템.
아, 요?
사실은 저는 이걸 반대했어요.
왜요?
와이프가 청소를 되게 꼼꼼하게 해요. 매일매일 루틴처럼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저는 가만히 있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뭘 하겠다고 나서는 것도 애매한, 아시죠?
<laughs> 어, 그죠, 그죠.
그런 타이밍이 있거든요, 늘.
네, 알죠, 알죠, 알죠. 네, 알죠, 알죠.
이제 로봇 청소기를 무조건 사자라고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와이프는 얘가 뭐 얼마나 청소를 꼼꼼하게 해주겠어.
아,
처음에 제가 좀 텃세 부렸어요. 얘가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넘어뜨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야 얘가 뭐 얼마나 청소를 깨끗하게 한다고 했는데 얼룩 없이 정말
아, 그래요?
꼼꼼하게.
꼼꼼하게
저희 모든 집에 이제 대부분 선을 많이 정리를 해놓은 이유도
네.
음, 음.
아, 이 친구가 이제 해야 되니까.
이 친구가 이제 해야 되니까.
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주방.
주방.
네.
네.
어, 그러면은 여기에 식탁을 두셔서 같이 밥을 드시나 보네요.
네, 보통 이렇게 앉아서 틀어놓고 보는 거죠.
네, 여기서.
이제 거실의 미디어는 이 친구가 담당하고 있는 거라 보시면 돼요.
아.
처음에 여기 수납 공간이 너무 많은 거여서 이걸 쓰겠어 했는데 제가 생각보다 주방짐이 많더라고요.
네. 그러네요.
네.
<laughs>
이거는 이제 여름에 얼음 넣어서 이제 보관하면은 커피 마시거나 음료 마실 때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아. 하긴 거기 제빙기가 없으니까요.
네,
네.
네.
얘는 입구가 이제 크잖아요.
네.
얼음을 넣고 빼기가 쉬운.
이렇게. 음, 그래서 그런 용도이고, 이런 건
아.
네.
백패킹 갈 때 가벼워서 뜨거운 물을, 거기는 이제 화기를 쓰면 안 되니까 산에서는 그래서 뜨거운 물을 넣어갖고 가서 이제 뭐 컵라면을 먹는다거나 커피를 마신다거나 할 때 쓰는 용도.
오. 아, 산에서는요. 그죠.
가벼워요. 들어보세요.
네.
오, 그러네요? 아니, 저는
네.
<laughs>
저희가 생각하는 보온병의 느낌이 아니네요.
네.
와, 요즘엔 너무 잘 나온다, 이런
너무 잘
너무 잘
게.
나와요.
나와요.
기술들이 아주 그냥.
와, 이게.
캠핑 하셔야겠죠.
오!
<laughs>
<laughs> 냉장고를 좀 볼 수 있을까요?
<laughs> 네.
네.
어, 냉장고는. 어, 그러면은 집에서 식사도 많이 하시겠네요. 캠핑도 가시지만 어떻게 보면
네,
네, 네, 네.
같이.
많이 해먹는 편이에요.
아, 네.
냉동실에서 또 저희가 캠핑 갈 때 보통은 이거 그냥 뭐 어디 업체에서 시키거나 하면 주는 걸 갖고 다니다가 이것도 좀 흐물흐물해지고 나중에 좀 낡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구매한 게 요런 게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이게 로, 네, 빙점팩이라고 해서 이걸 이제 음식물을 담고 쿨러 맨 위에다 올리면은 이
빙점백이라고.
네.
차가움이 그 온도를 조금 유지시켜줘요. 그래서 음식이 상하지 않게.
음. 어, 그럼 좀 궁금해. 냉장고에 왔으니까 어, 이런 거 갖고 가서 먹으면은 진짜 생각보다 편하고 너무 좋다. 이런 게 좀 있나요?
뭐 마켓컬리에서 저희가 자주 시켜 먹는 게 속초 중앙닭강정?
음.
그런 거는 되게 잘 되어 있고 아침에 그냥 오니까 담아서 가서 열면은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죠.
아, 아, 네.
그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아,
요즘 밀키트가 진짜 너무 잘 나와요.
그래가지고 네.
아, 그래요?
네.
햄찌야 배찌라는 부대찌개가 있어요.
귀엽다. 네.
그게 성수동에서 되게 유명한 집인데 거기 밀키트가 저희가 먹은 부대찌개 중에 진짜 제일 맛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 햄도 되게 고급지고 국물이 진짜 콩나물이 많이 라 진짜 시원하거든요.
아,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거는 언제 드셔야 되냐면은 술 많이 먹고 다음날 먹으시는 게 더 맛있어요.
그리고 라면 사리 넣어갖고.
네.
네.
이야.
추우니까 요새 또.
아, 기가 막히네요.
네.
네.
캠핑만이 주는 매력은 이거다. 이런 게 좀 있나요?
가면은 생각이 없어져요.
음.
생각이 없어요.
신기해요, 그게 너무. 되게 집에서 자기 전에는 고민도
없어진다.
잡생각이 많죠.
많고 잡생각이 많잖아요.
네.
근데 캠핑 가면 할 것도 많고 그냥 누우면 피곤하면 자고 막 이러다 보니까 생각을 이렇게 싹 지워준다고 해야 되나? 이게 되게 신기해요. 이게 말하면은 뭐 얼마나 지워지겠어.
아, 네.
큰 걱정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한데 막상 가면은 여기가 그냥 리셋이 돼버려요.
어.
여기서만 할 것들 막 하고 집중이 되니까 그래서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아.
약간 디지털 디톡스도 좀 되고, 네, 덜 보고.
어, 확실히 핸드폰 덜 보게 되고.
좀 이제 이쪽으로 와주시면은 실제로 요리하시는 이제 그런 주방 공간인데.
네. 네. 말씀드릴 게 정수기.
네네.
원래는 사 먹었어요, 생수를. 근데 그 쓰레기가 어마어마하게 나오더라고요.
네. 그쵸.
그리고 좀 환경을 좀 생각해보자 해가지고 정수기를 남편이 알아보고 샀는데,
전 집이 워낙 좀 주방이 작았거든요.
네. 아, 네네네네.
네.
그래서 싱크 공간이 너무 부족하니까 최대한 좁은 공간에서 쓸 수 있는 제품을 알아보다가
음.
음.
찾은 게 요거예요. 위로 길게 되어 있어요.
위에는 보통 이렇게 공간이 있으니까
네네네네.
네.
아, 제일 덜 차지하는 걸로 하신 거군요.
네.
혹시 주방에서 더 말씀해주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여기도 사실 캠핑짐이에요.
아, 그래요? 아, 저는 당연히 요게 연장선일 거라 생각해서 아, 좀 볼 수 있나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는 주방 그런 거를, 어, 팬트리인데
팬트리.
아,
이제 여기는 백패킹처럼 작은 텐트들이랑 의자나 그런 것들.
와, 이거는 뭐 정수기 같은 겁니까?
네, 이게 이제 워터저그인데 이렇게 하면 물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네, 재밌죠?
<laughs>
와, 진짜 별게 다 있다.
그 빼요. 하고 싶은
해야,
아,
사람은.
해야겠죠.
<laughs> 아니, 아, 계속 캠핑의 세계로 이렇게 끌어들이시려고.
이거를 이렇게 보면은 너무 아, 과하고 이걸 어떻게 하는데 저희도 하나하나 사고 모으고 했기 때문에 이거라서 저희도 처음에는 저 아까 캠핑방에 있는 장 있잖아요.
오, 네네. 아, 네네.
거기가 널널할 정도로 별로 없었어요.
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근데 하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탁실인 거군요.
예. 네, 세탁실이고 여기가 이제 수건 칸,
아.
밑에는 검은 빨래, 흰 빨래.
검은 빨래, 여기 흰 빨래, 이것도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아, 저는 무의식적으로 위에 저게 덮여 있으니까 저 위에 다 빼고 넣으시나 이 생각했는데, 아, 열리니까.
그래서 여기 열고 넣고 또 빼고 다시 넣고 이런 식으로.
아, 너무 다, 잘 만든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공간이 저쪽 침실 쪽이죠.
네.
여기가 보통은 이제 안방이라고 불리는 이제 이런 곳인데, 여기는 이제 미디어 룸이라고 불리는 이제 이런 곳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집안 전체에서 여기가 제일 하이브리드 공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이 박스? 아까 보-, 저희가 그때 봤던 그거에 요거 올리니까 소파가 되고요.
네.
맞아요.
이렇게 판매를 해요. 그래서 저희도 이게 원래는 이렇게 세 개만 있었나? 두 개만 있었나?
한 칸씩 한 칸씩 돈 모을 때마다 한
아, 네.
어, <laughs> 그거 하고 있어요.
칸씩 사고 있어요.
아,
<laughs>
그래서 보시면 최근에 이, 이 칸을 샀거든요.
네네.
높이 차이 보이시죠? <laughs> 여기가 좀 <laughs>
아, 그러네. 여기 마련하셨구나.
가장 새 거.
근데 이게 막 편한 소파는 아니에요, 솔직히. 근데 저희는 집이 좁다 보니까 이게 좀 낮았으면 좋겠고 또 모듈이고 하다 보니까 옮기기도 좋고 그래서 그리고 밑에다가도 짐을 또 보관할 수 있고.
네. 오, 그러니까요. 네.
저희처럼 캠핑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집에서도 약간 캠핑의 감성을 살릴 수
감성.
음.
있게끔 쓰라고 나온 제품이에요.
아, 네.
또 사무실에서도 많이 쓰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거기 뭐 보관할 게 많으니까요.
네.
네. 그리고 아까 액세서리 중에 하나가 이런 안에 넣는 것도 있어요.
네.
나무판.
문을 안쪽으로 말아 넣고 그 위에 판을 올리면
네.
아, 이렇게 수건 꺼내는 이런 용도로
수납장으로 쓸 수가 있어요. 네네네.
네.
쓰시고, 얘는 뭡니까?
아, 이거 진짜 추천템이에요. 이게 에어건이라는 건데 캠핑 갈 때 사실은 그 매트에 바람 넣는 용으로 쓰는 건데 집에서 제가 청소할 때
네. 또 청소하시는, 네. 아, 잡먼지.
잠만지.
네, 이렇게 싹 하고 나중에 바닥 청소 싹 하면은 기분이 좋아요.
그러니까 움직이는 드라이기 같은 거네요. 무선 드라이기.
어, 그게 맞는 게 캠핑 가서는 드라이기로도 써요.
네, 맞아요. 네.
아, 진짜요?
이렇게 보면은 <laughs>
<laughs>
<laughs> 네.
머리 이렇게 말리면 꽤 잘 말려요.
와, 오, 잘 마를 것 같아요.
네, 뭐 따뜻한 바람은 안 나오지만 굉장히,
네.
세서.
네.
음.
여기는 지금 뭐 빨래를 말리고 계신,
아, 네.
네.
지금 원래는 거실에 해놓는데, 그리고 여기 지금 옷걸이가 하나 있는데, 이거는 <laughs> 여기 비어져 있어요.
있는 곳인데. 네. 네.
무슨 용도냐면 텐트 말리는 곳.
아, 일주일에 한 번은 쓰시니까.
네.
아,
비가 맞을 때도 있거든요,
네.
네네.
텐트를.
그래서 여기는 텐트 말리는 공간이고, 여기는 뭐 완강기?
네.
아, 네네.
비상 공간인데.
그런 거 이제 하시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화, 네.
여기가 드레스룸이라고 보통 부르는. 아, 근데 여기도 되게 옷이 대부분 이런 캠핑용이랑 옷이라고 해야 될까요?
맞아요.
네.
아웃도어 옷들이 대부분이에요.
네. 근데 이게 이런 옷들이 확실히 좀 필요합니까?
네. 필요해요. 방한을 위해서라도. 네.
그리고 일반 이런 면옷을 입고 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러면 좀 몸이 무거워져요.
네.
습기를 좀 먹다 보니까. 그래서 발수도 잘 되고 이런 옷들이 훨씬 더 쾌적하더라고요.
맞네요. 아,
그리고 캠핑을 막 따라가는 친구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청바지 입고 가는 거거든요.
네. 아, 습기 많이 먹으니까? 네.
그리고 겨울에 엄청 추워요, 청바지가.
아, 그래요?
청바지가 또 추워요.
그래서 혹시 저희가 처음 오는 친구들한테 청바지 절대 입고 오지 마, 이렇게 하고 얇은 옷 많이 갖고 와, 이렇게 얘기해요.
많이 추워요.
아, 벗었다 입었다 할 수 있도록?
네, 겹쳐 입는 게 훨씬 더
네.
아.
쾌적하다 보니까.
가 이제 유일하게 남은 마지막 쓰시는 화장실.
네.
네.
근데 그럼 화장실을 두 분이서 여기를 같이 쓰시는 거예요?
네.
네, 샤워를 여기서 하고 너무 급할 때 따로 쓰긴 하는데 대부분 그냥 여기서 쓰고.
오. 네.
그래서 처음에 걱정했던 게 습기가 좀 걱정이었어요.
오.
이제 옷이 이렇게.
아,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근데 저희가 이 제습기가 있거든요.
네네네.
너무 습한 날은 이걸 여기 넣어놓고 여기 습기를 조금 이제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음. 잡아주는. 두 분에게 집이라는 공간이 주는 의미가 조금 궁금합니다.
저희가 이제 사실 직업적으로도 그렇고 완전히 안정적인 직업이라고 보긴 어렵거든요.
네.
근데 이 집이 유일하게 저희한테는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음.
왜냐하면 매일 바꿔가면서 캠핑장도 가서 자고 저희의 수익적인 부분도 계속 등락을 하니까.
들쑥날쑥.
음.
근데 유일하게 집에 있을 때 그 안정감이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집을 조금 깔끔하게 유지하려고 하는 이유도 여기 안에서는 우리가 최대한 안정감 있게 지내자, 그런 마음이 큰 것 같아요.
혹시 뭐 마지막으로 두 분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캠핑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데 치우는 게 두려워서 좀 시작도 <laughs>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laughs> 막상 시작하고 하다 보면은 가장 좋은 취미가 캠핑인 것 같거든요.
아, 아, 네네네.
왜냐면 가장 효율적인 여행, 시간과 돈 이런 것도 은근히 아낄 수 있는 게 또 어디 예약하고 비행기로 가야 하고 막 그런 피로감이 있잖아요.
음. 음, 네. 아, 네네.
근데 이 캠핑을 한번 빠지면은 해외여행 굳이 가지 않아도 된다.
아,
그래서 캠핑을 많이 젊은 분들이 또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으셨습니다.